The wind will lift my step, the wind, the wind will lift my step. Oh, this ain't over yet. We're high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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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gher now. Got all to give, and I've been working up to this. I can feel the wind. We're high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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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gher now. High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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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gher now.
입술 언제 발라요?
입술 맨 마지막에
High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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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gher.
야, 너 할머니한테 혼난다고 나 반바지 못 입었단 말이야.
세상에! 어?
하지만 속바지도 입었지요.
바지 너무 짧아. 할머니들한테 혼나.
이제 여러분들이 봐가지고 어떤 것을 여기가 지금 여러 번 와서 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찍어가지고 그런 걸 연구를 해가지고 여기가 무엇이 있어.
그렇죠. 저희가 가서 들어가서 텐트 치고 자려고 하는데 화장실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아니, 화장실은 없고, 이 화장실을
화장실? 네. 쓸 수, 물이 좀 나오면 좋긴 한데. 아,
아 해관은
아 회관에서 화장실이랑 그 쓸
아 해관은 이제 샤워하는 데도 있고 화장실 다 있는데 이제 그 돈을 좀 지어야 돼.
음, 음, 네.
어.
네.
근데 이제 게스트하우스는 돈이 좀 가고 이제 우리 저기 저 뭐냐
회관. 예. 저희는 뭐 텐트야 치면 되니까 잠은 아니.
아 여자들이 어디서 텐트 주고 잘라고 그래.
저희 여기 들어오기 전에도 그 텐트 치고 자고 왔는데.
이제
여기서 얼마나 사셨어요?
이십 년? 장도가 잘 사는 데야. 꼬막 낚시가 여가 갯벌이 최고 좋아 여기가.
음, 음,
한번 이런 데 묻으면 잘 안 지어져.
음.
응.
I've been praying through the evening. I've been praying through the night.
asking every higher power for a meaning, for a sign to let the hour come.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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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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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I've been breaking through the morning. I've been breaking through the day. But I've been picking up the pieces so we can remake us again. Take what you need. Take what you need from me. Go when you go.
언니 세상과 완전 완전 단절된 느낌 아니야?
너무나, 너무나.
그지? 자,
내가 좋아하는 느낌인데.
완전 핸드폰 진짜 꺼놓고
핸드폰이 망가져서 본의 아니게 진짜 단절이 됐습니다. 듬치, 드듬치. <laughs> 저, 저 수염 나온 염소다. 무서워. 가족이네.
진짜 가족이다. 안녕. 아, 진짜 귀여워. 얘네 다리가 이상하게 접히잖아, 알지?
그치. 실제로.
음.
저 가마 보여? 가마? 이마에?
어.
너무 귀엽다.
얘도 뭐 뜯어 먹고 싶은데 지금 키가 안 닿는 거야.
어머, 먹는다. 어머, 먹는다.
진짜 보고 잘 배운다, 그지?
내려주고 싶다.
아이고, 귀여워.
잘 자네. 바람 쐬면 뭐 무서워요.
누집 딸내미냐고.
네 집 딸내미? 어, 바깥에 딸내미인데 놀러 왔어요.
<laughs> 박씨들 딸인데 누구 누구 집이 누구 집이 아, 저 아버님 이름을 부르면 알겠네.
네. 아, 뭘, 아니, 바깥에 딸내미.
바깥에 저거.
아, 부산에서 왔어. 섬 바깥에 딸내미예요.
예.
<laughs> 박신 줄 알았다.
<laughs> 예.
할머니 여기 가게빵 있어요?
가게 없어.
가게빵?
여, 없어 여기는.
가게빵 없어요? 음. 아니, 섬이 커갖고 가게빵이 하나 있는 줄 알았지. <laughs>
<laughs> 섬이 커갖고 여기는 여기는 없어.
응.
장에서 날마다 사다 먹고 참 하루에 두 번씩 되니까 사다 먹고.
아, 하루 그 배가.
예.
음.
아, 저 배 타고 나가셔가지고.
예.
아, 벌교, 벌교에.
아침에 가면 예. 아침에 가갖고 오면 또 정때 또 가려면 가고 오후에.
음.
높이 저렇게 막는 데서 야 저가 잘못돼 잘못되면은 저런 그물에가 걸려갖고 못 나가면
저희가 먹을게요. 감사합니다.
어, 이쁜 아가씨들이 많네.
야 어디 거기 너 이렇게.
근데 하필 우리 집에 들어왔구만. 거기서 그냥 거푸 해주고. 왜?
잡사 시원하게.
잘 먹었습니다, 할머니.
다 잡수란게.
너무 감사해요.
잘 먹었습니다.
<laughs>
이 섬이 이렇게 인심이 좋아.
아, 감사합니다. 여기 어디, 어디가 예뻐요?
어디 여기?
네.
이쁜 데가 있어야지.
아이,
야, 부수가 봤으면 그가 제일 이쁜데.
아 그거 제일 제일 좋겠죠 무슨.
부수.
초등학교. 아, 장도 초등학교가 아니라 벌교 초등학교의 분교네.
아,
아직 나무랑 이런 거 너무 좋다. 야, 초등학교 너무 오랜만에 오니까 느낌이 이상해.
집에서 컴퓨터 게임만 한 학생. 체력이라고는 일도 없는.
이거 맨날 오래 매달리기 이런 거 하잖아.
과연 턱걸이로 해야지.
나 못해 이거. 어.
우와, 우와.
오, 미쳤다.
하는데?
이제는 뭐 못할 것 같아. 야.
어, 미정아 한 번 더 해볼래?
뭔지 알겠지?
매달렸어 이렇게?
네?
<laughs> 이럴 때 얼굴을 찍어야 돼.
안 돼.
대단하다. 안정감 있다, 되게. 왜?
아, 이런, 맞아, 이런 복도로 들어갔어.
야, 여기 급식실 가는 길이 여기 있네.
아, 옆에 신발 넣고. 세상에.
아,
어, 나 너무 마음이.
마음이 이상하지.
응. 저 신발 좀.
어, 여기 공도 아직 있어.
어, 미쳤어.
어, 이거 어, 달리기 선 긋는 거.
세상에. 그리고 이거 선 긋는 거 운동했대.
아,
최신식에.
어. 어, 방울방울, 어.
아련해.
세상에.
야, 깨끗해. 깨끗해.
이쪽에 더 잘 보이나? 불안하게 소리가 계속 나네. 납니다.
이 초등학생들 타는 건데. 어, 소리 나는 안 나네.
어? 왜 하나만 소리 나?
이유가 뭘까?
<laughs> 재밌다. 오랜만에 타니까 재밌다.
어, 야, 너무 재밌다.
내가 한 바퀴 돌릴까? <laughs>
돌려봤어?
아니, 무서워.
이렇게 가면 바다가 보여.
어.
저기 바다야. 언니, 그네가 말을 하는데.
시소가 반밖에 안 남았어. <laughs> 저기가.
겁도 없는.
아, 진짜요?
예. 내 인간극장에 났는데 진짜.
아, 정말요?
어, 정말요.
와.
그래갖고 요 누렁이 민대가 나요.
아, 스타를 만났네, 우리가.
할아버지셨구나.
예, 나요.
할아버지 좋은 노래 들으시네.
귀여워.
작년에 죽었네? 그니까.
그 인간극장에 나왔으니까.
꽃이라도 한 송이 따다 줄 걸.
It's a hard thing to know that your soul will stay hollow. Mm. Even if I know that nothing lasts forever, it's not easy to let go. Can he love me again? Can things ever be the same? Mm. All I do is see things slipping through my fingers when he turns and walks away. Yes, there he goes. There he goes. All the things I wanna say, and maybe he'll listen someday. Mm. I know it is not enough to say I'm sorry. Didn't beg him to stay. So there he goes. There he goes.
시작했다. 우리 것도 좋아하는 색깔이라도. 반대.
해가 이쪽에서 떨려나?
어, 여기 일출일 것 같아.
아시겠어요? 이거 봐. 꼬들꼬들. 좀 더 익혀야 되는데 제가 지금 시간이 없다고요. <laughs>
오,
자, 알타리, 미정.
라면은 알타리야. 네.
와, 사랑이다, 사랑.
너무 많아? 아, 아. 지금 카메라 댄 것도 모르고 <laughs> 안 비키길래.
와, 맛있어.
너무 맛있어.
음. 후후.
내일 여기 딱 깨끗하게 맞지?
응.
깔끔하게. 내일은 철수하는 거 안 찍어요.
내일은 근데 여유 있잖아.
그러니까 지금 밤에 이걸 어떻게 적고, 어? 쟤 왔다, 또 왔다. 얘 개야?
어디 어디?
응.
어머야, 안 죽었어.
이 열정. 불을 사랑하는 이 열정.
불나방인가?
계속 이렇게 랜턴을 돌고 있어.
어, 맴돌고 있어.
너의 열정에 내가. 그렇게 좋은가 보다. 그래. 다 죽을 줄 알면서도 이렇게 뛰어드는 열정.
불나방.
음. 진짜 화면에.
다섯 시 십오 분. 밑에가 또 해갖고 가렸었어.
지금 다 배웠다.
어.
앞에는 대나무고 뒤에는 바다. 너무 좋다.
뭐야?
이렇게 골이 얇은 거. 골이 얇은 거는 새꼬막. 이렇게 골이 깊은 게 참꼬막. 근데 참꼬막이 훨씬 맛있고 가격도 두 배. 근데 요새 참꼬막이 안 나온다. 보라색 꼬막.
너무 예쁘다. 예쁘게 생겼어.
나는 저기 저 구두목 동네 시방.
구수, 구수회관, 구수마을.
예. 저기서도 꼬막 잡고 여기 와서도 꼬막 잡고 함께 꼬막이 시방이 죽을 수가 없어.
아, 없죠. 꼬막이 씨가 말랐대요.
그러니까 옛날에는 가면 잡아와서 뭐 하루 뭐 저 뭐야 이십만 원씩도 벌고 한디, 응, 낙지 잡고 그래갖고는 한디 이제는 없어.
아, 그래요? 꼬막이 비싸니까, 그쵸? 맞아요. 어. 음.
다 하고 아홉이요. 팔.
팔십아홉. 어, 건강하시네요. 네.
그러니까. 근데 단전 아 연대가 아플까.
아.
<laughs> 할머니가 제일 막내였어요?
진짜요?
아, 진짜? 나 또 동생이 있는 줄 알았지. <laughs>
우리가 제일로 많이 먹었어.
아, 제일 많이 드셨다고?
네, 나이를 우리가 제일로 많이 먹은 사람들이요.
어. 제일 왕 할머니네.
I'm gonna let the sun shine in today. I'm trying to make this darkness go away. I'll paint with colors and I'll sing until my lungs give out. Mm. I'm gonna let the sun shine in today. And I will leave my windows open so that I can hear the sound of people talking and the wind blowing in the trees. Oh, I will open up my eyes so I can see the light. Oh, and I'll try to spread my wings so I can fly. Oh, and the darkness starts to fade. Feels like things are gonna go my way. I'm gonna let the sun shine in the day.